이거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가면 이걸 먹을 수가 있어요.
와.
아니, 에베레스트에서 먹는다고 이거를요?
에베레스트 가서 삼계탕을 먹는다고요?
이십 일 내지 한 달 만에 올라가.
아, 한 달 정도 걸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와, 아무나 못하네요, 진짜 그것도.
그쵸.
관광성의 허가를 맡아야 돼.
음.
아,
입산료가 얼마인지 알아요? 입산료?
입산료도 있어요?
돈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입산료가 있지.
와.
우리 가면 엄청 비싸.
엄청 비싸. 예.
이건 안 되겠다. 돈이 많이. <laughs>
아, 근데 그 정도는 또 최태원 회장님 해주실 수 있으니까 한번 최태원 회장님 보시면서 영상 편지 한번 또 자연스럽게 한번 해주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실 뭐 저희가 이렇게 먹기 위해 등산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또 먹으면서 또 허영호 대장님의 다양한 썰에 대해서 한번, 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와이지 동호회에서는 이렇게 평소에도 산 가셨다가 그다음에 이렇게 코스로 많이 식사를 하시나요, 같이?
아유, 당연하죠.
아, 네.
보통 저희는 저희도 백숙 먹거나 아니면 근처 맛집들 찾아서 먹고.
백숙, 어. 네.
아, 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강원도나 충청도 이런 데 산에 가면 산 밑에 계곡에서 진짜 이런 게 먹어서 좋고, 반대로 청계산 이런 데는 그냥 진짜 맛집이 많더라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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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냐면은 사- 아, 사람들이 있는 서울산들은 진짜 그, 예.
아, 진짜 맛집. 아, 오, 또.
맛집 많죠? 산에서는 취사를 못 하잖아, 그죠?
네.
그죠, 그죠.
대부분의 산에서는 가볍게 먹고 그 이후에 내려와서, 내려와서는 잘 먹어도 되는데, 예, 예, 대개,
아, 내려와서. 아, 위에서는 그냥 간단하게만, 요기할 정도만.
그죠?
네.
네.
이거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가면 이걸 먹을 수가 있어요.
와.
아니, 에베레스트에서 먹는다고 이거를요?
에베레스트 가서 삼계탕을 먹는다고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
예.
어떻게 가능하지?
에베레스트에 삼계탕을 먹어요?
삼십 년, 사십 년 전에는 모든 식량을 포터에 의해서 지고 갔거든요.
네, 네, 네.
보름씩 지고 가 싸놓고. 지금은 이 운반 수단이 좋아서 헬리콥터가 다녀서 우리
아.
아.
매니저한테 야, 내일 삼겹살 하고 저기 백숙 올려, 닭 올려 이러면 <laughs> 헬리콥터를 쫙쫙 올라와요.
와, 헬리콥터 스케일이 다르다.
예. 고생되고 힘드니까 베이스 캠프에 있는 동안은 잘 먹고
아.
어, 거의 한국 식당인데?
위에는 더 못 먹으니까 제한돼서.
아, 더 올라가면, 아, 베이스 캠프에서는, 아.
아, 더 올라가서 못 드시니까. 베이스 캠프가 그러면 몇 미터 정도까지가 베이스 캠프인가요?
베이스 캠프가 오천사백 미터입니다.
베이스 캠프가요?
네, 오천사백 미터.
와, 근데 오천사백 미터에서 먹는 라면은 진짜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하네요.
어, 국물 좀 네, 국물 좀 부탁드립니다.
맛있죠. 근데 대개 이제 오천사백 미터 베이스 캠프만 올라가도 산소 부족 때문에 입맛이 변해 있어요, 다.
아.
근데 음식이 여기선 맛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맛있질 않아요.
아, 아, 이 정도로 맛있지 않고.
다 입맛이 다 변해가지고 뭐든지.
아,
예.
아.
캠프가 네 개가 있어요.
예, 예, 예.
베이스 캠프 빼고 일 캠프, 이 캠프, 삼 캠프, 사 캠프까지가 있고
예.
어.
그다음 정상에 가는데
예.
네.
이게 보편적으로 아, 등반, 베이스 캠프에서 등반 시작하면은 이십 일 내지 한 달 만에 올라가.
아, 네, 네, 네.
아, 한 달 정도 걸리는 거예요. 와, 대박이다.
꽤 걸리네요.
아, 근데 상상이 안 돼요. 사천 미터 막 이런 게.
아니, 저는 근데 진짜 정말 무식했던 게, 만약 에베레스트를 가면은 만약 오 일이라고 치잖아요. 오 일, 오 일 동안 그냥 계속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베이스 캠프에서 올라갔다가 그 첫째 날에 오백 미터 갔다가 또 오고, 둘째 날은 다시 베이스 캠프 왔다가 다시 칠백 미터 갔다가 오고, 이걸 한 다음에 마지막에 정상을 찍는 거더라고요.
아니에요. 왔다 갔다 적응을 해. 네. 적응, 네.
아, 진짜요?
보니까. 저는 그걸 몰랐었어요.
적응, 고산 적응.
네, 적응을 먼저 하더라고 보니까.
캠프 하나에 사 일 내지 오 일 동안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음.
캠프마다.
아,
그러면 그걸 안 하면 그 다음에 못 넘어가.
그러니까.
가라 해도 못 넘어가는 거야.
네.
예.
아,
그게 적응이 되면 이 캠프가 자. 그럼 삼 캠프를 또 사 일 동안 오 일 동안 왔다 갔다 하니까 힘들어도.
아,
그러니까요.
오늘은 다섯 시간 걸리면 내일은 네 시간 만에 가고 속도가 빨라. 적응이 되거든.
음.
제 삼 캠프에서 정해져요.
아, 삼 캠프 정해지는구나.
그러니까 삼 캠프까지 못 올라가는 데는 정상 못 간다 보면 돼.
아, 어차피 그냥 정해지는 거네요, 그러면.
아.
아, 갈 때는 다 욕심있어 다 정상을 목적으로 가는데
네.
그쵸.
제 삼 캠프까지 가면 아주 자동으로, 자동으로 정해져요.
음.
쟤는 가겠다 목적 아주.
어디가 제일 생각나고 가고 싶으세요?
그걸 또 못 살죠.
아, 가고 싶은데 내 스폰서 있으면 에베레스트 또
아, 또 에베레스트?
아, 또 에베레스트요?
가.
와.
또 그 고생을.
근데 스폰서 자체가 힘들잖아. 그 워낙 돈이 많이 들어. 이게 일 인당 오천만 원 들어가요.
아, 또 그럼 일 인당 오천만 원이요?
음.
아, 근데 그 정도는 또 최태원 회장님 해주실 수 있으니까 한번 최태원 회장님 보시면서 영상 편지 한번 또 자연스럽게 한번 해주십시오.
일 인당 오천만 원. 입산료가 얼마인지 알아요? 입산료?
입산료도 있어요?
돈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입산료가 있지.
와.
네.
일반적 동호인들이 가는 데는 이제 트레킹이라 그래.
예.
아.
그거는 베이스 캠프까지만.
음.
음.
아.
그 이상은 못 가, 허가가 안 돼서.
음.
아.
베이스 캠프까지 가는데 그건 여권하고 사진 가져가면은 지정된 그 우리 동사무소처럼 정부에서 지정된 이, 그 이미그레이션 오피스가 있어요.
아.
거기가 신청하면 한 오십 불 전후? 뭐 삼만 원, 오만 원이면 도장 찍고 이제 허가, 이거 있으면 이 골짜기를 가는 거야.
음.
아.
근데 등반은 뭐냐? 관광성의 허가를 맡아야 돼.
음.
아.
허가가 나오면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돈을 내야 돼. 산 봉우리마다 높이마다.
얼마예요, 얼마예요?
아, 대박이네.
에베레스트는 일 인당 천오백만 원 들어가요.
와.
천오백만 원이요?
네.
와.
에베레스트 국립공원 입장료가 천오백만 원인 거잖아요.
등반, 등반, 로,
그러면 등반 그게
와, 미쳤다.
로열티 그렇다, 그지. 한 사람당.
와.
그럼 지금 대장님 몇 번 가셨죠?
나 여섯 번 올라갔다 와요.
이야, 일억 쓰셨네요? 오, flex, flex, flex. 와, 대단하십니다, 진짜.
네, 돈이 많이 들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 인당 오천만 원 정도 소요된다, 이렇게 보는 거야.
와.
둘이 가면 일억.
와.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아무나 못하네요, 진짜 그것도.
그쵸.
네, 돈, 그렇다고 해서 꼭 올라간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자기
아. 그니까요.
와.
체력이 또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위험한 거잖아요.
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네.
매달리잖아요. 하늘에 대고 죽겠다 소리 막 질러요.
음.
힘들다는 표현으로는 모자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요. 저 아까 북한산에서 살려달라고 했거든요.
네.
아.
잠시만요.
이 잠수정 요즘 만 미터 들어가잖아, 팔천 원 타고.
아, 아,
네.
이걸 타고 한번 들어가서 나와서 걸어서 에베레스트를 한번 올라가야 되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 잠수정 타는 게 엄청 비싸.
엄청 비싸. 예.
이건 안 되겠다. 돈이 많이 들어.
최태원 대장님, <laughs> 저희 어떻게 잠수함 하나 안 될까요? <laughs>
그것도 얼마나 멋있어요, 그죠? 인생에 제일 깊은 데 들어갔다 제일 높은 데 한번 올라가는 것도.
그러니까요. 아, 대박이다.
잠수정 타는 거는 이제 벌써 포기를 했고, 이 작은 비행기를 가지고 내가 등반했던 일곱 개 대륙을 내 비행기를 가져가서 랜딩을 해서 등반하고 와야, 돌아와야 되겠다.
어.
아.
남극점도 비행기로 간다. 북극점도 랜딩을 해서 참 오랫동안 준비하고 계속 이제 스폰서를 컨택을 했는데 안 돼요, 그게.
음. 음. 아, 큰 뜻을 몰라주네.
안 돼요.
아, 세계 최초.
오늘 최태원 대장님하고 약간 접점이 되게 많은 시간이었고요.
아.
<laughs>
마지막으로 SKLIKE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만.
네.
코로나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요. 그래도 우리한테는 시간이 있고 꿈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목표를 한번 만들어서 도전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와우! 야.
산 타는데, 그러니까 축구를 메시랑 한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농구를 마이클 조던이랑 한 거고, 등산을 허영호 대장님이랑 했으니까 정말, 예, 잊지 못할 산인 거죠.
조단하고 한 거죠, 저희는. 끝났어요. 저는 이제 그냥 뭐 이제 앞으로 등산 가면은 일단 사람들 그냥 깔고 갑니다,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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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죠.
아, 허영호 대장님하고 가보셨어요? 아, 가보셨냐고요?
야, 허영호 대장이랑 등산해.
야, 아씨, 말도 하지 마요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러죠. 그러니까요.
저도 너무 이 영광이었다는 게 맞아서, 어, 허영호 대장 인증 이런 거 없나요?
어, 진짜요?
사진 인증을 해야 되나?
영상 찍었잖아요.
인스타그램에? 아, 그거 인증을 해야겠구나.
네.
아, 등산이라는 거를 가볍게만 생각했는데 그 이상으로 큰 꿈을 가질 수 있다는 거 많이 배워가면서 등산뿐 아니라 인생에서도 큰 조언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다 얘기해 주셨으니까 너무 잊지 못할 시간이었고 앞으로 오늘 가르쳐 주신 거 잘 저희가 등산하면서 오 년 후엔 제가 와이지 산악회를 엠에이치 산악회로 바꿔가지고
네.
<laughs> 어,
에베레스트 한번 도전할 수 있게.
어.
반역인데요? <laughs>
오 년 후에는 어차피, 예, 회장 자리를 넘겨주긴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네. 네. 아, 괜찮습니까?
예, 그럼, 네.
아. 허영호 대장님의 꿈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마지막 한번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예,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네.
자, 허영호 대장님 파이팅!
화이팅!
와이지산악회 파이팅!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